여러분, 지인하고 재발하는 기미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기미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박원장의 동안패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기미입니다. 제가 15년 동안 색소 치료만 6만 건 정도 진행해 온 만큼 그대로 믿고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색소하면 어떤 질환들이 떠오르실까요? 기미, 잡티, 점, 검버섯, 흑자 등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기미에 대해 좀 더 집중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피지기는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기미를 제대로 제거하려면 원인이 되는 색소 침착에 대해 먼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기 쉽게 제가 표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 적은 애들은 다 멜라닌 색소 침착으로 만들어지는 질환들입니다. 그래서 멜라닌 색소 침착 제거 이꼴 기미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럼 멜라닌 색소는 뭘까요? 멜라닌 색소는 역설적이게 우리 몸을 방어하면서 나오는 물질인데요. 우리 몸이 너무 강한 자외선에 노출되었거나 우리 몸의 심한 염증 반응 또는 간이나 당뇨 같은 내분비 이상, 그러면 기미, 잡티, 점, 검버섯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같은 멜라닌 색소 침착이어도 멜라닌 색소가 얼마나 깊게 생성되었는지, 표피 밖으로 돌출되었는지, 국소적으로 작게 표출되었는지, 광범위하게 표출되었는지에 따라 이름이 달라지게 됩니다. 기미 특징을 보시면 돌출 부위는 없지만 보통 색소 뿌리가 진피까지 깊게 뻗어 있습니다. 돌출 부위가 없는 점은 좋기는 하지만은 뿌리가 깊다는 것은 치료 난이도가 높은데요. 표피만 있으신 분들도 분명 존재는 합니다. 하지만 피부과에 기미 치료를 받으러 방문할 정도면 보통은 진피 깊이가 뿌리까지 깊게 박힌 기미들이 대부분입니다.
원장님, 그러면 그런 기미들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저는 단언컨대 레이저 토닝이 무조건 1순위이고 정석적인 방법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레이저 치료는 글로벌 표준 치료 방법이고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진피 깊이까지 있는 색소 뿌리를 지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서 그런 말 많던데요. 1만 원으로 기미 해결하기, 깨죽크림, 멜라논 크림 같은 일반 의약품이나 스테로이드가 섞인 기미 크림으로 기미 제거하기, 이런 것들은 다 사실일까요?
저도 사실 1만 원으로 지울 수 있다면 좋겠어요. 깨죽크림에는 알부틴, 비타민C, 나이아신아마이드, 코직산 같은 물질이 소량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멜라닌 합성을 억제하는 성분들입니다. 지금 피부 가득한 기미를 없애는데 사실 매우 부족합니다. 일반 의약품 멜라논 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그닥 효과가 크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약과 독은 종이 한 장 차이라는 말 아시나요? 멜라논 크림에는 하이드로퀴논이라는 물질이 들어가는데요. 하이드로퀴논은 멜라닌 색소를 생성하는 티로시나제라는 효소작용을 막습니다. 근데 이 성분은 꽤 강한 성분이어서 3개월 이상 오래 쓰면 백반증, 홍조 등 부작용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레티노인 역시 색소 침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역시 강한 성분이어서 많이 쓰면 각질이 일어납니다. 약한 강도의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서 매일 쓰기엔 부적절한 약제죠. 제일 중요한 부분으로는 역시 진피층에 약제가 도달하지 못하고 표피 침착 제거에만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전문 의약품 기미크림으로는 더마프로 크림, 트리루마 크림 등이 있는데 쉽게 말해 일반 의약품의 성분이 2배 정도 강해졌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역시 부작용과 한계는 뚜렷하겠죠? 외래 진료 사례를 말씀드리면 약제를 오남용하다가 되려 각질, 색소 번짐, 백반증, 홍조 등 새로운 질환을 얻어 오시는 안타까운 분들도 많습니다. 심지어 제 환자 중에 실제 사례는 돼지 껍데기로 팩을 하면 좋다고 하셔서 염증이 발생해서 그거를 치료하기 위해서 꽤 오래 받으신 분도 있으시거든요.
돼지껍데기 추천할 정도면 거의 원수 아닌가요, 사실상?
잘못된 민간요법은 더더욱 쓰면 안 되고요. 그리고 만원짜리 기미크림으로 얼굴에 기미가 없애진다는 생각은 오히려 이제 묵혀뒀던 기미를 나중에 없애려고 하면 더 없애기가 힘들기 때문에 미리 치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야기가 약간 돌았는데 레이저 치료도 좀 설명 가능할까요?
저희 연세유의원에서는 피코슈어, TRM, 미라클 1927 레이저로 기미를 치료합니다. 피코슈어는 이름에 나와 있듯이 picosecond 단위의 짧은 펄스를 이용해 색소를 분해하는데요. 진동의 힘으로 색소도 깔끔하게 녹이고 진피층 콜라겐 생성도 자극해서 피부 탄력도 좋아집니다. 표피에서 표피 진피의 경계까지 멜라닌을 세밀하게 분해를 하고요. 여담으로 이 레이저로 문신도 지울 수 있습니다. TRM 레이저는 진피 타겟 레이저인데 그래서 에너지 강도가 조금 더 세고 그래서 약간 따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효과는 아주 좋은데요. 진피 쪽 숨어있는 색소를 타겟해서 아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넓게 생겼는데요. 한 번 쏘면 광범위하게 색소를 제거할 수 있어요. 두 레이저를 병행하면서 진행하면 주변 피부 손상을 안 끼치고 표피 색소부터 천천히 하나씩 녹이면서 진피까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심한 기미더라도 보통 10회 안쪽으로 깔끔하게 제거되는 편이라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질문 있으실까요?
10회 안쪽으로 기미가 다 지워지는 편이라면 다른 치료는 사실상 받을 이유도 없을 것 같아요.
기미 치료를 받으러 오셨을 때 토닝 패키지를 한다면은 피코슈어만 10회를 하는 게 아니라 5가지 레이저 정도를 병행을 해요. 환자 상태에 따라서 몇 번의 횟수를 할지 다르게 병행을 해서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은 진피층 색소가 깊고, 어떤 분은 표피층 색소가 깊고, 어떤 분은 홍조 색소가 조금 더 깊거든요. 만일 이 환자분이 너무 평생 동안 한 번도 레이저를 시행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당연히 피부 색소의 두께가 두꺼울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그 두께만큼 한 패키지에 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거를 미리 말씀을 드려요. 피부의 색소는 지금 제거하지 않으면은 옷에 묻은 먹물이 지금 안 빼면은 나중에는 영원히 뺄 수 없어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나중에는 저희가 레이저로 제거할 수 없는 상태까지 가요. 그거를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0번만으로는 백설공주가 될 수 없는 사람도 많이 있으세요.
보통 1회 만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많잖아요.
만일 한 번에 하얗게 만들었다면 노벨상 받았겠죠? 그래서 세게 해달라는 분이 계신데요. 무리해서 레이저 출력을 높이게 되면은 피부가 견디지 못해서 홍조도 있고요, 화상, 환자분 피부가 되게 민감해지실 수 있어요. 적당한 에너지로 주기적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이 모두 전부 환자분을 위해서라는 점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칠판에 총 5가지 질환을 쓰셨잖아요. 원장님이 생각할 때 이 5가지 질환 중에 1, 2, 3, 4, 5등을 빼기 쉬운 순서대로 말씀 가능할까요?
사실 검버섯이랑 흑자는 같은 얘기예요. 검버섯의 한자 이름이 흑자거든요. 튀어나온 검버섯이라고 치고 얘는 이제 평평한 거라고 칠게요. 저는 이제 잡티가 좀 제일 쉬운 것 같고요. 검버섯이 너무 오래돼서 튀어나온 검버섯이 있고 평평한 검버섯이 있어요. 평평한 검버섯이 조금 더 없애기가 쉬워요. 그 다음에 그나마 튀어나온 검버섯, 점도 꽤 난이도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가장 어려운 게 항상 우리 피부과의 과제, 기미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기미 레이저가 발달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정말 다방면의 레이저를 써서 깨야 돼요.
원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멜라논 크림 이런 걸 택도 없는 거네요, 완전.
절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해결하고 싶은 작은 소망은 알겠지만 이거에 대한 너무 맹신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유익한 시간이었는지 모르겠네요.
원장님 진짜 유익했고 진짜 만원짜리 뭐 그런 걸로 없애는 건 진짜 택도 없는 소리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2025년 박원장의 동안패스 두 번째 시간 이렇게 마무리하는데요. 기미가 심하거나 제대로 된 기미 치료가 필요하면 아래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연세의원 박원장을 찾아오시면 깔끔하고 자연스럽게 기미 재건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